오늘은 크로스핏이 어머니를 살렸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왔는데, 어머니가 뭐 크로스핏을 해서 건강해지셨나 뭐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. 어머니는 크로스핏을 전혀 하지 않으셨고 크로스핏을 한 건 저뿐인데, 제가 아무래도 간이식 공여자다 보니까 제 건강이 어머니 간이식을 할 수 있게끔 큰 도움을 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저는 일단 크로스핏을 꾸준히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몸 상태에 대해서 좀 자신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간이식 공여에 대해서 아무래도 현재 상태가 좋으니까 큰 두려움 없이 선택을 할 수 있게 됐고, 또 잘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도 있는 상태에서 선택을 하게 된 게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그런 막연한 뭐 건강이 좋다 뭐 그것 때문에 어머니가 크로스핏 덕을 봤다기보다는 제가 1차 검사를 했을 때 간이 절제를 하는 그 부분은 사람마다 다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 좌엽과 우엽 중에서 그 경계를 절제를 하는 건데 남는 부분의 간이 사람이 다 해부학적으로 다 정해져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잘랐을 때 30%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30%가 남는다는 거는 되게 적은 양이 남기 때문에 공여자가 위험해지는 그런 수술이고, 그럴 경우에 수술을 진행하기 힘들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때 중요하게 여기는 게 지방간이 얼마나 있는지였는데, 그거를 이제 조직 검사를 해서 여기 옆구리에 구멍을 뚫어서, 이쪽 옆구리지, 이쪽 옆구리에 구멍을 뚫어서 생간을 채취를 해서 지방간 유무를 확인을 하는데요. 저는 그 지방간이 그러니까 CT상에서도 안 보였는데 30%는 양이 너무 크다 보니까 실제로 간을 조직 검사를 하는 거죠. 그 상태에서도 지방간이 없다고 판단이 돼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어요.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니 건강이 안 좋았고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뭐 지방간을 뺏어 와라, 뭐 살을 뺏어 와라 이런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바로 진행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전 크로스핏이 제 삶에 들어와 있다는 게 어머니를 에게 간을 이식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전에 저도 뭐 삶이 그렇게 평탄하지가 않아서 뭐 힘든 점이 좀 많았습니다. 뭐 여러 가지 힘든 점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뭐 식욕도 없고 뭐 이런 흔히 말하는 우울증 증상이 있었는데, 그때 이제 병원을 갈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일단 운동부터 해보자, 운동 좀 더 빡세게 해보자, 크로스핏 원래 하던 거니까 그게 또 기분을 좋게 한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그걸 이제 좀 더 열심히 했어요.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기분도 좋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그때 병원을 가서 좀 진찰을 받고 약을 받으려고 했는데, 그러지 않고 크로스핏으로 좀 극복한 게 있습니다. 근데 이 간이식 수술할 때 2차 검사가 또 정신과 검사를 하거든요. 일단 뭐 자의로 했는지 뭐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데, 진료 기록이 있으면 아무래도 뭐 소명도 해야 되고 그 병원에서 뭐 괜찮음을 증명해야 되고 뭐 이런 절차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시간 소요가 됐으면은 간이식 수술을 정해진 날짜에 못했을 확률이 있고, 그게 이제 연기가 됐을 때 응급상황이 많이 발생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두 가지가 어머니께 간이식을 해드릴 수 있었던 크로스핏이 제게 줬던 두 가지 선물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제 건강을 유지했고 지방간이 없었고, 지방간이 없어서 수술할 수 있는 상태가 됐고, 그리고 우울증에 따른 병원 진료를 안 받아서 정신과 소견을 안 받았고, 거기에 따라서 시간 지체 없이 수술을 진행할 수 있었고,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자면 간이식 수술을 한 공여자가 사망을 하는 경우에 사망 원인 중 가장 높은 게 뭔지 아세요? 자살이라고 합니다. 저도 그 서울대 병원 유튜브 간들간들에서 본 영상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뭐 신체적으로 좀 약화된 상태에서 좋지 않은 경험들 이런 거를 겪었을 때 좀 내구력이 약해져서 자살을 하는 비율이 일반 사람보다 높다고 해요. 뭐 요즘에서 가장 높은 사망률을 보이기도 하고. 근데 저는 그 경우에도 크로스핏이 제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크로스핏을 하고 나면 진짜 뿌듯함과 행복감이 올라오거든요. 저는 사실 크로스핏이 종교 이상으로 저에게 큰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이거 그릇 아니야. 예. 적당히. 화이팅 화이팅! 가자 가자! 좋아 좋아! 고생하셨습니다. 와, 진짜 많이 했어.
일단 오늘은 이 크로스핏이 어머니를 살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려봤는데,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뭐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은 다음 영상 <laughs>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구독해주신 분이 100명이나 넘었는데, 원래 간이식이 주제였지만 이제 그건 또 과거 데이터고 주제가 좀 바뀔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간이식 한 놈이 저렇게 잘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관점에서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